자, 여러분들 하브 녹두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이에요. 우리 녹두가 뭐 칼, 방패, 오토바이 뭐 이런 것들 업그레이드 했잖아요. 가논 두두로 잡기 전에. 그래서 저도 실 업그레이드 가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봐. 현실 영거래 갑옷. 갑옷. 현실 영거래 옷. 장착! 찐찐찐찐찐찐 찐. 이게 사이즈 실화냐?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막바지 후반부 모험을 떠나기 위해서 저도 어, 구매를 해봤는데요. 해외 배송 십오 일 넘게 걸려서 받았는데 지금 사이즈가 좀 작아. 이게 자꾸 울룩불룩 튀어나오는데 이거 근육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laughs> 자, 아무튼 현실 업그레이드 영거래 갑옷도 입었기 때문에 새로운 모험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보니까 제가 지금 깜짝 놀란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지금 가논 깨냐 마냐 그런 상황인데 아직도 못 밝혀버린 지도가 있다는. 이거 실화냐? <laughs> 마스터 바이크 제로 불러내 기어스? 자, 요놈 타고 지도 밝히러 갈게요. 자, 저기 멀리 보면은 탑이 보이죠? 저 탑 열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진짜. 아, 점프, 점프, 점프 안 되냐? 어, 어떻게 됐어? 오, 오토바이 내구성 좋은 거 보소. 자, 가스, 앙. 자, 저런 말들, 야생 말들 있는데, 어, 저런 거 이제 쳐다도 안 보죠. 어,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제대로 가지를 못하니 산. 음, 시작부터 심상치가 않다. 자, 이제 스름스름하게 날라가지고 저기 무슨 탑 같은 것들이 있는데 저거 뭔지 모르겠네요. 어, 저기 위에 올라가면 뭐 주나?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야, 절로 가라 전기박쥐야. 나 간다. 빠브. 오! 역시 보물상자 있을 줄 알았다. 어, 요거 하나 얻어서 갈게요. 좋은 거 주라. 전기화살? 음, 요 정도면 괜찮지 뭐. 꿀이득이지. 자, 저쪽에도 타워가 하나 있는데 저기도 뭐 줄라나? 오, 이렇게 가면서 한번 보자. 여기는 보물상자 없네. 어, 요거는 그냥 건너뛸게요. 아, 밤 되니까 이것들 겁나 나타나. 어, 여기 보물상자다. 아! <laughs> 보물상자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어디로 갔어? 보물상자. 내 보물상자. 아, 야야야, 이게 때리기 있기 없기. 야, 왜 이렇게 많이 때리냐 나. 야, 방금 보물상자 페이크 실화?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야, 이거 상자가 아니었어. 페이크였어 말 그대로. 요런 거는 두 번 안 속죠. 샷이다 임마. 오, 나타났다. 샷. 감히 어딜 속일라고. 자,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우와, 폭포도 있네? 야, 폭포 막 이런데 뭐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서전다리, 서전다리, 오젓다리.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여기도 보니까 뭐 배스들하고 어, 잉어들하고 뭐 있네요. 얘 나무 상자 들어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안 되니까. 뭐야, 잠깐만. 아니, 위에서 뭐 상자 계속 떨어져? 이거 무조건 다 봐야 된다. 잠깐만, 요거 올려서 한번 볼게. 아니, 폭포에서 상자가 그냥 떨어져. 불의 화살. 오, 좋은데? 위에서 누가 떨구나 지금? 하나 더 올려주고요. 이거 뭐야? 어, 야, 잠깐만. 아이씨. <laughs> 그렇게 튕겨가면 안 되지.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어, 정신 차려 녹두야. 점프. 오케이, 이렇게 가야지. 호박? 고작 호박 주려고? 자, 여러분들 이런 폭포가 있으면 또 옷을 갈아입어줘야 돼요. 우리한테는 또 아이템이 많잖아. 옷 하나 입어주고 물을 거슬러 올라가 버리겠습니다. 삭? 어? 잠깐만, 이거 물 옷 입었는데 왜 못 거슬러 올라가? 이거 이 옷이 아닌가? 야, 잠깐만. 이거 보니까 진짜 영거래 갑옷.
이 똑같다 이거 봐. 이 멋있다. 연거래 옷. 자, 이 연고래 옷은 특징이 있는데 몬스터의 힘을 꿰뚫어보는 힘이 있죠. 어, 남은 체력 같은 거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렇다고요. 자, 거의 다 온 것 같죠? 음, 요번 타운은 접근이 좀 쉬웠네. 어, 전기맨스? 자, 요런 거는 아이스활로 딱 장전해가지고 샷! 때리고 때리고 빠시갱. 오케이. 전기 로드 요건 좀 얻어주면 좋은데 햇불 요런 거 버려버리고 일렉트릭 로드 좋았어. 어? 잠깐만, 여기 뭐 뚜껑 덮여있어. 우물이야 뭐야? 요거는 여러분들 또 아이템이 있죠? 옥타풍선 달아주면 이거 뚜껑 열 수 있습니다. 잠깐만, 옥타풍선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달아주고요. 자, 올라가라. 이거 뭐 좋은 거 줄 것 같은데? 느낌상? 음, 백 원? 음, 고마워요. 어, 여기 또 버섯 엄청나게 많네. 자, 한 개면 충분하지. 여기 혹시 버섯 농장입니까? 다 얻어주고요. 꿀이득이네. 어, 뭐야, 잠깐만, 진짜 우물인가? 아니네요. 예. 뭐, 뭐, 뭔 소리야? 아, 풍선 터져가지고. 야, 이게 바로 운빨이라는 거지. 나 일 초만 빨리 올라와서도 여기 찍혀서 죽었다. 흥미진진합니다. 뭐 시작도 안 했는데. 와, 여기 보세요. 진짜 열대우림이야. 이거 봐. 전부 야자수야. 와, 이런 데가 또 있었어? 맵부터 밝히자. 야, 잠깐만, 저 위에 박쥐떼들 저거 실화? 보이시죠 여러분들? 저 박쥐떼들 피해서 올라갈게요. 야, 그리고 이게 중간에 쉬는 지점이 없어. 잠깐만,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어. 이거는 봐봐. 이 타워는 그냥 못 올라간다는. 오케이, 요렇게 가줘야죠. 야, 박쥐떼다. 야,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알았어, 절로 가. 오면 죽는다. 응, 갔구나. 자식들 졸았구만. 자, 사뿐하게 와주고 시커스톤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맵 다 밝히는 건가? 내가 zelda를 시작한 지 거의 일 년 가까이 넘은 것 같은데 이제야 다 밝혀버리네요. 와, 저기 폭포, 나이아가라 폭포 같은 것도 있어. 스케일 보소 이거. 이로써 하이랄 제국의 모든 지도를 밝혀버렸네요. 자, 이쪽엔 뭐 또 어떤 동네가 있을까? 야, 여기 저기 봐. 폭포 겁나 커. 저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 홀롤롤로. 자, 보시다시피 아래쪽은 전부 다 전부 다 열대우림입니다. 바나나 농장인 것 같은데 생각에. 전세계 모든 바나나가 여기서 생산되는 것 같고요. 아마도. 음. 어, 마구간도 있네. 좋았어. 안녕하세요. 레이크사이드 마구간이네요 여기. 어, 저는 오토바이가 있어서 마구간 이용 안 해도 됩니다. 상점 같은 거 혹시 있나 볼게. 상인도 없어 여기는? 무슨 마구간이 이래. 외딴 곳에 있다 보니까 좀 장사가 안 되나봐. 어, 여기 무슨 타워 같은 것도 있고 전망대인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이 아저씨 뭐 보고 있다. 아저씨 뭐 하세요? 큰 폭포 위에 기묘한 뭔가가 있다고? 저 망루의 사다리를 올라가서 망원경으로 올려다봐. 어? 뭐가 있답니다. 뭔가 심상치가 않았어. 그러니까 생긴 것부터가. 저거 말하냐? 사장 뚝배기인 것 같은데. 사장 뚝배기? 또 이렇게까지 썰을 풀어주시는데 제가 확인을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저 폭포 위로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그 또 옷이 있잖아. 폭포 바로 거슬러 올라가지 그냥. 어. 야, 무슨 소리야? 갑자기 바람이 왜 불러? 어? 잠깐만, 이거 뭔데 이거? 잠깐만, 이 용이 갑자기 여기서 왜 튀어나오죠? 일단 쏘고 본다. 어, 용이고 뭐고 쏘고 본다. 왜냐면 용빈을 주잖아. 용빈을 나중에 아이템 엄청 좋은 거 쓸 수 있어. 용이 여기서 승천을 하네? 와, 이제 크긴 겁나 커. 배떼지 맞추기? 뭐 아무 반응이 없어. 맞아도. 용님 같이 가요. 용빈을 좀 주세요. 용빈을. 용빈을 왜 안 줘 나한테? 용빈을 안 주시네.
아, 뭐야, 용이 여기서 승천하는 거였어? 아, 또 새로운 사실 알게 돼버렸습니다. 이건 또 뭐지? 과녁 맞추기? 이거 한번 맞춰볼게요. 샷. 음, 음, 샷. 아, 연습 장난한 거야. 샷. 아, 이렇게 에임이 좋은데 누가 나보고 에임 안 좋다 그랬어. 다 맞췄어. 야, 코로그 나오네. 요런 건 또 먹어줘야죠. 나중에 가방 늘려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어이, 기사 양반도 계시네. 그거 알아? 길 서쪽 저 멀리 바보바 초지에 거대한 말이 있다고? 서쪽이라면 이쪽? 바보바, 바보바가 어디야? 바보바가, 바보바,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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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바. 아, 바보바 초지? 여기에 거대한 말이 나온대요. 일단 표식을 하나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보물로. 어, 거대한 말 한번 얻고 싶긴 하다. 예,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고마워요. 어, 뭐야 이 사람? 비가 내리잖아. 넌 생선이랑 과일 요리에 자신 있니? 조합을 배우기 전까지는 여러모로 미미한 요리가 돼버리지 않니? 뭔 소리야, 내가 요리 장인데. 거의 겜종원급인데. 음, 요리 잘 만들어요. 폭포다. 야스. 여기서 바로 옷을 갈아입을게요. 공중에 난 채로 폭포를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조라의 갑옷 입어주고 떨어지자마자 오르기. 와우! 와, 폭포 이거 진짜 대형이다, 대형. 여기 위에 보였던 게 그 뭘까? 사당인가? 이건데? 어? 이게 뭐죠? 화산 분화구? <laughs> 그리고 음악 소리 들린다. 이거 뭐 감춰진 숨겨진 사당인가? 어, 저기 있다. 이분은 분명히 뭔가 알고 있어. 님! 저거 바위산 저거 저거 뭐예요? 하늘의 번개? 음, 이렇게 비가 오는데 어떻게 이런 곳까지? 저는 원래 아무데나 어디든 갑니다. 실은 이 지역에도 시련을 극복한 용사의 고대 노래가 전해지고 있다고? 하늘의 번개를 이끌어 바위에 잠든 용사의 시련을 향한 길을 연다. 이거는 노래를 딱 들어보니까 번개를 저쪽으로 유도해가지고 터트리는 것 같은데? 맞죠? 번개가 여는 시련 퀘스트 들어왔네. 자, 그렇다면은 이거 방어구 무기 같은 거 저기 올려놓으면은 번개가 그쪽으로 유도되지 않을까? 자, 여기 위에다가 번개를 유도할 수 있는 걸 좀 싸구려 넣어야 되겠다. 어, 혹시 손상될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 녹슨방패 요게 딱이지. 야, 잠깐만, 글로 가면 안 되고, 잠깐만, 요 글로 떨어지면 안 되지. 바보니? 오케이. 번개 유도가 될라나? 가능? 아무 반응이 없는데? 일단 기다려봅시다. 번개 쳐라. 이쪽으로 번개 한 번만 주세요. 이 방패가 이게 구려 보여도 번개 끌어들이는데 아주 좋다고요. 번개 한 방만 쳐주라 제발. 번개의 신이시여, 이쪽으로 와주시옵소서. 번개의 신이시여. 어, 온다. 야야야야, 이거다. 여기서 번개 쳐버리면 이 뚝배기 깨지는 각? 멀리서 한번 보자. 방금 반응 왔는데 왜 안, 번개가 안 치지? 다시 의식을 치릅시다 여러분들. 기우제가 아니고 번개제. 잠깐만, 나도 그러면은 번개를 더 끌어들이기 위해서 철제를 다 갖추자. 빠바야 빵파라스카레키야 번개 빵빵꽝꽝 우르르쾅쾅쾅. 번개님 쳐주세요. 이거 너무한가? 야, 번개 한 번만 쳐주세요. 여기 위에. 딴 데는 번개 다 치면서 왜 여기는 번개 안 쳐? 내가 대신 맞아야 되나 번개를? 번개 어그로 풀세트. 번개를 끌어서 위로 올라갑시다. 근데 번개는 한 대 맞으면 죽... 어, 온다. 날아서 그래, 몸빵으로 하자.
방패 막어, 방패 막어. 오요요요요요. 결국 이거였어. <laughs> 내가 번개를 유도해서 맞는 거였어. 와우, 몸빵 메타였냐? 상상도 못했다. 오케이, 바로 보상이다. 이거 뭐 주냐? 좋은 거 주세요. 어? 뭐야 이거? 러버 타이츠? 내전 성능을 가진 귀중한 타이츠래. 전기 메타랑 싸울 때 그냥 짱인 듯? 이렇게 새로운 지역에서 또 스름하게 깨버리네요. 스름스름. 야, 이거 딱 깨고 나오니까 비그쳤어. 이쪽은 또 뭐가 있을까? 야, 이쪽 지역 되게 신기하다. 재밌는 곳이네. 자, 이쪽이 땅끝이기 때문에 한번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암벽 보소. 와, 여기 지나갈 수 없는 건가? 어, 야, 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알아, 아, 모르겠다. <laughs> 어, 잠깐만, 저기 사람이 쫓기고 있어요. 잠깐만, 살려줘. 어, 살려줄게. 내 에임이, 근데 에임이 살려주고 싶은데 이거 뭐야, 왜, 왜 이렇게 몸빵 세? 헤드샷 한 방도 못한 거 싫어? <laughs> 살려줬어요 님! 나랑 얘기 좀 하자. 보상을 줄 때가 됐지? 덕분에 살았네요. 이런 것밖에 없지만 뭐 주는데? 오, 스태미나 짐승 고기덮밥. 이 정도면 고맙네요. 예, 고맙습니다. 어? 요 앞에 있는 나크시 마을에서 나왔다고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고기 잡으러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 어촌 마을인가봐. 나는 수영을 못해요. <laughs> 이쪽으로 가면 나크시 마을이 있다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오토바이를 해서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나크시 마을이 나오는 모양이에요. 어촌 마을 하니까 또 갑자기 정겨운데 제가 또 해산물 전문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물고기 잡이로 생계를 이어가는 사람들의 어, 삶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크시 마을 계세요? 오, 마을이 되게 소박하게 생겼네. 오, 진짜 어촌 마을인가봐. 이거 봐. 댕댕이도 있네. 안녕 댕댕아. 먹을 거 줄까? 나 바나나 많다고. 바나나 좀 먹어봐. 개도 바나나 먹죠? 개한테 먹이를 주면 보물상자 주는 거 알죠 여러분들? 간만에 한번 해봅시다. 어, 먹어. 하나 더 먹지? 자식 좋아하는구만. 뭐야, 먹고 빤스런이야? 야, 먹었으면 보물상자 있는 데를 말하란 말이야. 자, 하나 더 먹어봐. 옳지. 사기꾼이네 이거 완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줘본다. 형 더 이상 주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요거 먹고 보물상자 밝혀라. 안내해라. 어? 안내한다. 아, 네 개나 줘야 안내하네요. 아, 이놈 가성비 너무 안 좋다. 그래도 바나나 네 개보다는 값진 걸 주겠지. 자식 걸어가는 거 봐. 너무 귀여워 댕댕이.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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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뿐. 아, 여기 있네? 눈에 띄었으면 내가 그냥 가져갔어도 됐는데. 아, 뻥! 야스. 뭐 주냐? 별의 조각 뭐야? 귀하고 가치 있는 물건으로 보이지만 사실 요리의 재료로 쓸 수 있다는 점은 잘 알려져 있지 않다. 그냥 요리 재료야? 여러분들 혹시 이 별의 조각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부탁 좀 한다. 나 지금 뭔지 모르겠어. 비가 내리는군. 안녕하세요, 나크시 마을 주민님. 어부일, 아, 이분이 어부야. 근처 어장을 몬스터에게 점거당해 골머리를 썩고. 야, 아니 이거 지금은 우리 어부님도 얼마나 힘들게 지금 고기잡이 하는데 거기 몬스터들이? 놈들을 퇴치해주지 않겠어? 당연히 맡겨주세요. 박살 내겠습니다. 자, 일단은 근데 몬스터 처리하기 전에 잠깐만 마을을 좀 둘러봐야 돼. 여기 이장님 없냐? 이장님? 이건 또 뭐 하는 데야? 어? 보물상자인가? 걸어 걸어? 어? 이거 야바위 게임 아니야? 도박장? 야, 나 요즘 몬스터 소재 같은 거 못 팔아가지고 돈을 못 벌고 있는데 여기서 대박 나가지고 옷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다. 정해졌다. 도박으로 대박 가자!